세계 최고의 뮤지컬 배우가 되는 게 꿈이기 때문에 <laughs>
엄청나게 색다른 경험이고
기회가 되면 왔을 때 잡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믿기지 않네. 되게 떨려서 내가 잘할 수 있겠지?
처음이고 영광의 기회이지 않나 싶습니다.
꿈의 극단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우리말, 우리 글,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언어들에 대해서 생각해 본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 첫 번째로 외솔 최현배 선생님의 이야기를 다룬 뮤지컬을 함께 공연하게 됩니다.
이 꿈의 극단을 통해서 배운 협동심이나 혹은 주제의식, 그리고 가치관을 통해서 진짜 자기 삶의 영웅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긍정적인 마음하고 자존감과 어떤 자신감들이 좀 많이 성장을 해서 키워서 나갔으면 좋겠어요.
연기나 노래나 이런 거를 더 잘 배울 수 있고 심지어 약간 꿈을 실현시키고 있는 느낌이어서 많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리를 내야 될지 잘 몰랐는데 이제 소리 내는 법을 잘 알려주시고 좀 더 세세하게 알려주셔서 좀 그 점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또 힘들 때는 괜찮아? 하면서 물어봐 주면서 되게 우애가 깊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술 감독으로서 좀 원했던 거는 아이들의 숨통 같은 거였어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아이들이 문화 생활을 통해서 친구를 사귀고 거기서 교류하고 소통해서 조그맣게나마 숨을 좀 쉬었으면 좋겠다.
꿈의 극단 자체가 참 좋은 요즘 시대에 요즘 청소년들한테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양성의 존중과 또 본인의 개성을 찾는데 좋은 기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너무 잘해서 진짜 깜짝 놀라고 너무너무 잘해서 너무 기쁘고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고 되게 웅장해가지고 저도 다음번에 한번 참가해보고 싶어요. 얘들아, 너무 멋지다.